네, 다음 제이 파트에서는 어, 베토벤과 바그너, 바그너에게 미친 베토벤의 영향인데, 그 중에서 이제 베토벤이 사망한 그 다음에 천팔백이십팔 년부터 천팔백팔십삼 년, 그리고 이제 베토, 어, 바그너가 아, 사망한 해입니다. 요때까지의 과정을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천팔백이십팔 년 때 이제 바그너는 십오 세였는데 일월 칠일 날, 어, 초죠, 그죠? 베토벤 구 번 교향곡을 듣습니다. 듣고 나서 굉장히 충격적인 그런 감동을 받아요. 받고 또 악보를 가지고 공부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베토벤의 구 번 교향곡의 악보를 보면서 이 교향곡은 인간이 쓴 곡이 아니라 신의 작품이다, 이런 말을 남깁니다. 그리고 이제 그 게반트하우스 라이프치히의 그 유명한 교향악단인데요. 교향곡 칠 번, 베토벤 칠 번 교향곡을 듣고 또 감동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게 이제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 같아요. 그 후에 이제, 어, 그 괴테의 에그몬트를 가지고 베토벤이 서곡을 작곡했는데, 그걸 모델로 해서 자기가 로이발트라는 글을 쓰고 그걸 음악화하겠다는 그런 결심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베토벤이 한 모델을, 작곡의 모델을 또 따라가겠다는 그런 마음을 먹은 게 십한 오, 육 세 그때였습니다. 그리고 베버의 마탄의 사수를 본 후에 지휘자가 될 마음을 먹습니다. 이게 이제 게반트하우스, 아, 고, 어, 교향악단 그 연주장인데 바깥에서 본 거고, 이게 이제 연주, 연주 실내 장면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십칠 세 때 결국 그 베토벤 구 번 교향곡을 가지고 피아노 연탄연곡으로 편곡을 합니다. 편곡을 하는데 이게 악보가 남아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유월 달에 음악가가 되기 위해서 토마스 학교로 옮겨야 됩니다. 아, 그리고 그 해에 에, 크리스마스 이브 때 자연, 자선 공연을 하는데, 그때 그 서곡을 하나 작곡을 해서 공연을 하는데 아마 아주, 어, 곡이 그렇게 좋지 않았던가 봐요. 여러 가지 다섯 마디마다 드럼 비트가 있어가지고 아주 웃음거리가 되는, 어, 이런, 어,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해 칠월에는, 어, 파리에서 민중 봉기가 일어나는데 이게 라이프치히에도 이제 전파가 됩니다. 천팔백삼십일 년이면 십팔 세 때인데 그 토마스 학교에서는 어, 뭐가, 뭐가 좀 저, 저기 잘못됐는지 퇴교를 당하고 라이프치히 대학 그 퇴교를 당하지만, 아, 라이프치히 대학에 음악 전공 학생으로 등록을 할 이런 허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라이프치히 대학에 음악 전공 학생으로 등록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라이프치히에 있는 그 토마스 교회에 거기 합창장 바인리히를 사사를 하는데 여기, 여기에서는 아마 비교적 체계적으로 음악 공부를 배우는 것 같아요. 대위법도 배우고, 이 교회는 바하의 전통을 계승한 교회죠. 저 위가 교회인데 바하가 말년에 여기서만 한 이십, 삼십 년 동안 아, 작곡을 했던 교회죠. 그래서 바하 동상도 있고, 어, 좌측은 바하의 무덤이 여기 이 교회에 있습니다. 우측은 이제 멘델스존, 아, 동상이 거기에 있습니다.
천팔백삼십이 년에 이제 정규 교육은 끝나고, 어, 교향곡을 하나 작곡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베토벤 구 번 교향곡에 굉장히 감명을 받았기 때문에 교향곡 작곡 시도를 했습니다. 해가지고 비엔나를 갔는데, 아, 그때 비엔나의 분위기는 요한 스트라우스의 그 왈츠에 완전히 미쳐, 미쳐 있다시피 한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이제 관심을 받지 못하고 아주, 아, 실망한 상태로, 아, 프라하에 가서 연주를 하는데, 프라하에서는 비교적 괜찮은, 아, 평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천팔백삼십이 년부터 약 삼십구 년까지를 되게 습작시대라고 그러는데요. 이때 이제 이십 세 때 비르츠부르크라는 도시에 가서 합창 지휘, 지휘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때 오페라, 어, 이 막짜리 오페라 요정의 텍스트를 완성을 하고 그 다음에 곡을 완성을 합니다. 근데 이것도 베토벤의 그 오페라가 한 곡이 있거든요. 베토벤의 피델리오, 웨버의 마탄의 사수, 자유의 사수, 이 영향을 많이, 에, 받은 곡으로, 어, 곡으로 그렇게, 에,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비르츠부르크라는 데 가서 이십 세 때 합창 지휘자가 됩니다. 아, 요건 여담인데요. 비르, 비르츠부르크라는 데가 인구가 한 십삼만 밖에 안 됩니다. 아주 아름다운 도시예요. 그리고 독일에서 음악 학교가 제일 처음 생긴 도시가 비르츠부르크입니다. 근데 이제 요건 제가 한 달 동안 연수를 갈, 갈 기회가 있었어요. 저기 소아정신과가 아주 유명한 대학이 있습니다. 그래서 갔는데 여러분들 잘, 잘 아시는 렌트겐, 엑스레이가 여기 대학에서 처음 발견이 됐어요. 렌트겐이죠. 렌트겐이 사람 이름입니다. 그 엑스레이를 발견한 사람 이름이에요. 어, 그 연구소가 있고요. 연구소가 있고 그 사람이 렌트겐이에요. 그래서 처음 받아가지고, 어, 제일 회 물리학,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죠. 그러니까 인구가 십삼만 명인데 노벨 수상자가 열세 명이에요. 열세 명. 굉장한 도시죠. 그죠? 굉장히 아카데믹한 도시죠. 그래서 처음 그 엑스레이를 만들고 나서 실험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실험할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부인, 부인 손을 찍은 거예요. 반지를 끼고 있는 자기 부인. 아주 유명한 사진입니다. 이게 엑스레이가 처음 발, 만, 만들어지고 나서 처음 테스트한 게 자기 부인의 손이었습니다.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비르츠부르크에서는 학회가 무슨 학회가 되더라도 이 사진은 항상 demonstration을 해요. 아, 거기서 이제 합창장을 했다가 막데부르크라는 데로 가서 그 후에 베토벤의 순회 공연 극단의 음악 감독이 됩니다. 그리고 취임 일주일 만에 모차르트의 돈 조반니로 데뷔를 했는데 반응이 비교적 좋았습니다. 그리고 민나 플라너라는 여인을 알게 되는데 나중에 부인이 되죠. 네 살 연상인데 보자마자 상당히 반해버렸어요. 근데 실제로 이 당시에 다른 어떤 육군 장교하고, 어, 관계를 맺어가지고 딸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 딸을 이제 감추고 있는 이런 상태였습니다. 어쨌든 민나 플라너를 알게 되고, 그 다음에 <laughs> 십일월 달에 결국 결혼을 합니다. 어, 세, 네 살 많죠. 네 살 많은 민나와 아, 결혼을 하고, 쾨니히스베르크라는 데가 이제 그 민나가 활동하고 있던 극장이었습니다. 계약한 극장이었어요. 그걸 옮겨갑니다. 옮겨가는데 가서 이제 별로 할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경제적으로 막 어려워지고 이렇게 되고 어, 수입도 별로 없고 하니까 민나가 도망을 가버립니다. 그 다음에 오월 달에 어, 민나 디트리라는 사업가하고 드레스덴으로 도망을 가버려요. 그래서 이제 좀 난처한 상태에 있는데 아, 쾨니히스베르크에서 또 극장을 옮깁니다. 리가 극장으로 옮기면서 거기에서 이제 막 감독을 맡고 지휘를 맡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직장이 좀 스테이블해지고 수입도 좀 생기고 하니까 민나가 다시 에, 바그너에게로 되돌아오는 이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가 극장에서 감독을 하고 지휘를 할 때 베토벤 교향곡 삼 번부터 팔 번까지 베토벤 교향곡 시리즈로 계속 연주를 합니다. 이십오 세 때 천팔백삼십팔 년에는 리엔치 대본을 완성을 하고 또 뭔가 이렇게 빚을 많이 지고 이래가지고 극장 측에서 해고를 하려고 그러니까 도망을 가게 됩니다. 도주를 하게 되는데 영국으로 가게 되는데 폭풍을 만나가지고 노르웨이로 갔다가 런던으로 갔다가 결국 이제 마지막에 파리가, 파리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파리 시대가 열립니다. 빚으로 도망을 갈 수밖에 없었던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약 삼 년 동안 아, 파리에 머무는데 요 시기를 파리 시대라고 그러죠. 그래서 파리 음악원 오케스트라가 지휘를 하는 이때도 베토벤 구 번 교향곡을 들어요. 듣는데 그 라이프치히에서 듣던 구 번 교향곡하고 너무 달랐던가 봐요. 그래서 굉장히 또 다른 강렬한 인상을 받게 됩니다. 지휘자가 야브네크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어, 그래서 이 그 지휘자한테 베토벤 공부를 또 열심히 합니다. 어, 정말 지휘를 제대로 하니까, 아, 이 사람한테서 배우면은 자기가 베토벤 곡을 제대로 지휘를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삼십구 년, 사십 년, 사십일 년에는 직접 바그너가 구 번 교향곡을 지휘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논문을 하나 쓰는데 그 논문에서 그 아브네크 그 지휘자의 연주에 대한 소감을 씁니다. 그래서 어, 그 내용 중에 에, 그 이런, 이런 글귀가 나옵니다. 그때 연주를 듣고 뭐가 소중한지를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었다. 파리의 오케스트라는 모든 마디 속에서 베토벤의 선율을 인식하는 것을 습득하고 있었다. 이런 기절을 남깁니다. 그리고 이 선율, 어, 그 선율이야말로 라이프치히 음악가들이 아주 빠뜨리고 있었던 것인데 그 선율을, 진정한 선율을 파리의 오케스트라가 노래한 것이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감동을 받고 지휘를 배우게 됩니다. 이십칠 세 때 파우스트 서곡을 어, 작곡을 하고 리엔치를 완성을 하는데 파리에서 리엔치 공연이 대실패를 합니다. 전혀 관심을 보이질 않았어요. 그리고 파우스트 서곡을 한 것도 이것도 어, 베토벤 구 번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괴테의 파우스트의 일부의 서곡을 작곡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게 단편, 중편 소설을 하나 써요. 바그너가 이 문필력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모든 대본을 자기가 직접 다 쓰고 또 문학 전집이 있을 정도예요. 근데 이제 요때, 요때 이제 베토벤으로 향한 수, 베토벤을 주제로 해서 중편 소설을 써요. 근데 자기가 베토벤을 만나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하고 뭐 이런 내용을 쭉 이제 쓰고 나중에 마지막에 이런 결론입니다. 내가 상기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한다면 어느 날 밤 베토벤의 교향곡을 듣고 그 뒤에 열이 나서 병상에 눕게 된 일인데 병이 회복이 되었을 때 나는 음악가가 되어 있었다. 베토벤의 교향곡을 듣고 음악을 깨닫고 음악가가 되어 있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십팔 세 때 방황하는 네덜란드인을 완성을 하고, 어, 베를린 왕립 오페라의 책임자가 됩니다. 어, 요때 요걸 써가지고 요, 요 곡은 하인리 하이네, 하이네 폰 샤벨 레보, 어, 레, 레보프스키의 회상이라는 그 시에서 영감 얻어가지고 쓴 겁니다. 아, 그래서, 어, 드레스덴, 에, 그 시대가 열리는데 이 방황하는 네덜란드인 요 오페라를 드레스덴에서 초연을 해가지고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 곡이, 에, 계기가 돼가지고 작센 궁정 극장에 종신계약을 맺게 됩니다. 종신계약을 맺게 돼요. 음, 그래서, 어, 종신계약을 맺으면서 이제 드레스덴에서, 어, 한 사, 오 년, 어, 활동을 하게 되죠. 그리고 천팔백사십사 년에는, 아, 십이월에 베버, 베버의 유골인데요. 베버가 영국으로 지휘를 갔다가, 연주를 갔다가 영국에서 객사를 하게 됩니다. 객사를 하게 되는데 아주 오랫동안, 어, 거기에 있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 베버의 유고를 드레스덴으로 모셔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베버의 아들에게 바그너가 얘기를 하고, 어, 그 모임을 만들어 가지고 런던에서 드레스덴으로 이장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어, 그 이장을 할 때 곡도 작곡을 해요. 어, 베버의 무덤 앞에서라는 곡을 작곡을 하는데 이게 이제 무반주 남성 합창곡을 작곡을 하는데, 예, 무덤을 드레스덴으로 모십니다. 아, 위가, 아, 위의 사진이 베버의 기념관입니다. 기념관이고 아래쪽이 베버의 무덤입니다. 바그너가 이렇게 모셔놓은 거죠. 아, 사십이 세 탄호이저가 완성이 됩니다. 저게 이제 드레스덴에서 초연이 됐는데 반응이 좋았고요. 아, 또 그 작센 왕실 관현악단이 부활절 전에 일요일에 그 미망인 고아들을 위한 연주회를 가집니다. 이때 베토벤 구 번 교향곡 연주를 합니다. 근데 저 당시만 해도 베토벤 구 번 교향곡은 지휘자들이 굉장히 연주하기를 꺼려했습니다.
너무 어려워가지고 기악도 너무 어렵고 성악 부분도 너무 어렵고 그래가지고 연주자들이, 지휘자들이, 대부분의 지휘자들이 연주 불가 이런 판정을 내리고 있던 거예요. 근데 이제 바그너는 파리에서의 경험도 있고 이래가지고 베토벤 구 번 교향곡을 부활시켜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계속 자기가 지휘할 때는 구 번 교향곡을 레퍼토리에 집어넣습니다. 이게 이제 바르트부르크 탄호이저 그 곡의 무대가 된 성이에요. 이 성에서 이제 옛날에 노래 뭐 경연대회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랬었는데 이게 아마 제가 갔, 갔었는데 아마 이 옛날에 노래 경연하던 그 장소가 아닌가 싶어요. 근데 말은 노래 경연이지만 거기에서 지면은 죽는 거예요. 이긴 팀은 살아남지만 이거 아주 살벌한 아, 노래 경연대회였습니다. 그게 이제 바이로이트 성, 성에서 어, 행해졌었는데 그걸 주제로 해가지고 한 게 탄호이저 그 곡이었습니다. 아, 저 성은 또 마르틴 루터가 아, 그 종교개혁을 하면서 어, 쫓겨나고 파문당하면서 이 성으로 와서 마르틴 루터가 묵으면서 이 성주, 성의 성주가 아, 루터를 피신을 시켜줬죠. 그래서 요 방에서 어, 성경을 어, 번역을 한 그 방이 옛날 모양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구번 교향곡이 이해가 안 되니까 뭐 계속 하면서 곡에 대한 해설도 써요. 근데 이제 그 해설이 괴테 파우스트를 원용해가지고 해설을 씁니다. 그러니까 괴테 파우스트를 인용해가지고 제일 악장에서는 환희를 추구하는 영혼과 이를 방해하는 악마간의 투쟁, 이 악장은 세속적인 쾌락이 던지는 유혹을 떨쳐버리는 내용, 제삼 악장은 탄호이저를 구원하는 엘리자베스, 제사 악장은 순수한 기쁨, 보편적 사랑 인류애, 이걸 노래하고 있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해설이 더 어려워요. 해설이 더 어려워요. 그죠? 해설을 이해를 하려고 그러면은 괴테 파우스트를 다 읽어야 되니까요. 어, 그래서 뭐 그냥 듣는 게 나은데 어쨌든 바그너는 결사적으로 이 구번 교향곡을 자, 자기가 부활시키겠다는 이런 결심으로 이제 이런 시도까지 합니다. 계속 이제 나이가 들어서도 삼십사 세 때도 어, 교향곡 팔 번, 구 번 계속 연주를 하고 또 그리스 연극에 대한 연구를 합니다. 삼십오 세 때는 로엔그린이 완성이 됐고, 어, 고 일월에는 어머니가 돌아가십니다. 우측에 이제 저 기념관이 있는데요. 어, 거기 가면 로엔그린을 작곡한 기념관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그 여러 가지 정치적인 여기에도 참여를 굉장히 많, 아주 풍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풍화예요. 그죠? 풍화. 그래서, 어, 드레스덴에서 바쿠닌이라는 그런 무정부주의자인데요. 이 사람이 주도하는 오월 혁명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참여를 했죠. 참여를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수배당하게 됩니다. 수배당하게 되니까, 어, 취리히로 망명을 가는데, 어, 리스트가 도와주죠. 리스트가 도와줍니다. 바이마르로 가서 그때 쥐, 리스트는 바이마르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드레스덴에서 바이마르로 도망을 가고 거기에서 리스트가 가짜 여권을 만들어 줘가지고 쥐리히로 망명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거의 한 십오 년 쥐리히에서 하면서 여러 가지 또 활동을 많이 하는데, 에, 처음 가서는 주로 문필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오페라와 드라마 이런 책도 쓰고 예술과 혁명, 미래의 예술작품 이런 책을, 어, 내기도 합니다. 아, 그럼 거기 있는 동안에 바이마르에서는 바그너의 로엔그린이, 예, 초연이 됐는데, 예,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첫 성공을 안겨준 작품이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천팔백오십 년, 오십일 년, 아, 쥐리히에 머물면서, 어, 오페라 지휘를 하고 또 베토벤 교향곡들을, 어, 매년, 어, 지휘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어, 대곡이죠. 니벨웅의 반지. 이게 이제 열여섯 시간짜리 곡입니다. 어, 한 곡 한 곡 다 사막으로 되어 있는데요. 각 막이 거의 네 시간씩 걸리는 이런 곡입니다. 그래서 첫 곡이 라인의 황금인데 이게 이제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사십일 세 때는 그 쇼펜하우어의 그 책을 읽게 됩니다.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라는 그 철학책을 읽게 되는데 굉장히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네 번씩 탐독을 하고 또 칸트 이후에 최대 철학자다. 쇼펜하우어가 하늘이 나에게 내린 선물이 이 책이다. 리스트한테 편지를 쓰면서요. 예를 가지고 굉장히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음악은 의지의 직접적인 표현이다. 이런 이제 그 표현에 굉장히, 기술에 굉장히 감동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쇼펜하우어의, 에, 그런 그 철학, 베토벤의 음악, 이런 걸 이제 통합하려는, 어, 그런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런던으로 이제, 에, 연주여행을 갔는데 거기에서도 베토벤 교향곡을 작곡을 하고, 어, 멘델스존 곡도 같이 연주를, 에, 지휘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십삼 세 때, 에, 그 두 번째 곡이, 에, 발퀴레입니다. 어, 니벨웅의 반지가 삼 막이 지그프리트예요. 이 막과 삼 막이, 에, 사십삼 세 때, 에, 완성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쥐리히에 가서 그, 어, 베젠동크라는 그 은행가가 있었는데 그 은행가가 이제 많이 베토벤 팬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베토벤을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음악적으로 많이 도와주는데 그 부인하고 또, 어, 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사랑하는 관계에 빠지게 되는데 결국 나중에 이제 잘 정리가 되는 이런 과정이 있었고요. 천팔백육십이 년에 추방령이 해제가 되고 이제 경제 상황도 좀 호전이 됩니다. 비엔나에서 어, 프라하, 빈, 어, 뮌헨, 부다페스트 주요 도시를 아, 다니면서, 어, 연주 여행을 갖는 그런 기회를 갖습니다.
그리고 오십 세 때는 러시아를 방, 아, 방문을 해서 산트페테르부르크에 가서 베토벤 교향곡의 여섯 곡을 시리즈로 또 연주를 합니다. 항상 베토벤 곡을 연주를 해요. 그리고 오십일 세 때, 에, 바이에른 왕 루드비히 이 세가 초빙을 해서 뮌헨으로 옮기게 됩니다. 에, 루드비히 이 세가, 아, 이 사람이 이제 완전히, 에, 바그너 매니아였습니다. 그래가지고 루드비히 이 세가 도와줌으로써, 어, 바그너의 여러 가지 음악적인 활동이 활발해지는 이런 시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악극 시대, 그런 그 악극이, 어, 능동적으로, 어, 작곡이 되는 그런 시기인데요. 이 루드비히 이 세는 십이 세 때 미래의 예술 작품이라는 그 작품을 읽고, 어, 아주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십팔 세 때 천팔백오십삼 년에 왕으로 등극을 해요. 아, 그리고 이제, 에, 천팔백육십일 년에 로엔그린을, 어, 보고 듣고 깊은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 바그너가 계획하고 있는 그런 곡들, 니벨룽의 반지, 에, 니벨룽의 반지, 그걸 완성되도록 도와주겠다는 그런 지원을, 어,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수난을, 어, 극복할 수 있도록 자기가 최선을 다하겠노라. 누구보다도 훌륭한 마음을 보시고 자신의 최상의 교육자다. 이런 말을 남깁니다. 우측 사진이, 에, 루드비히 이 세의 초상입니다. 그래서 저 그 노이슈반슈타인이라는 성을 짓죠. 이것도 이제 그 로엔그린을 생각을 하고 지은 성이에요. 악극에 나타나는, 작품에 나타나는 걸 현실화하려는 이런 시도를 했죠. 조안이 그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우측은, 아, 뮌헨의 극장입니다. 결국 이제 저 루드비히 이 세는 뭐 완전히 나중에는 정신병자로 취급을 받아가지고 강제 입원을 하고 나중에 이제 변시체로 발견이 되는, 이게 슈타른베르크라는 호수인데, 그 근처에 있는 호수인데 아마 이 호수 어디에서 변사체로 발견, 아마 타살을, 발표는 자살로 났습니다만, 아, 타살을 한 것 같아요. 정신과 의사하고 같이, 예, 변시체로 발견이 됩니다. 이게 이제, 예, 루드비히 이 세가 있는 성 미카엘, 어, 이 세의 무덤이 죽고 나서는 이 무덤에 묻혔습니다. 오른쪽이, 예, 무덤입니다. 천팔백육십오 년에는, 어, 트리스탄 이졸데가 뮌헨에서 초연이 되고 자서전을, 어, 구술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 코지마, 아, 아, 코지마한테서 딸이, 에, 장녀가 출산하는데 이때 코지마는 유부녀 상태였어요. 한스 폰 비로라는 지휘자의 부인이었는데 바그너가 그냥 데리고 가서 같이 살면서 딸도 낳고 아들도 낳고 이렇게 됩니다. 리스트의 딸이에요.
그러니까 리스트하고 바그너가 두 살 차이인데 장인이 두 살 많은 장인이 된 거죠. 그죠? 코지마는 스물네 살쯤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루드비히 이 세가 워낙 바그너에 빠져 있으니까 막 여론이 굉장히 안 좋게 되죠. 그래서 저런 만화가, 어, 그려지기도 했어요. 왕관을 루드비히 이 세가 벗어가지고 바그너에게 씌워주는 이런 그 풍자 만화도 나오고 완전히 바그너에게 빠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바그너가, 어, 뮌헨에 가지 못하고 바그너에 머물, 아, 바이에르, 바이에른에, 에, 머물고 있는데요. 그때 이제 루드비히 이 세가 코지마 부인에게 편지를 써가지고 바그너하고 떨어져 있으니까 아주 죽고 싶을 만큼 우울하다, 이런 편지도 쓰고, 또 오월 이십이일이 바그너 오십삼 세 생일인데 제네바에 있었는데 그 왕이 제네바까지 갔어요. 가가지고 이틀 동안 머물다 오고 간 이런 사건이 있어가지고 여론이 이제 굉장히 악화되는 이런 계기가 됩니다. 결국 이제 루드비히 이 세는 약혼자가 있었는데, 그 파혼도 하고, 어, 파혼을 해서 이제, 어, 독신으로 지내게 됩니다. 천팔백육십칠 년도에 뉘른베르크의 마이스터싱어가 완성이 됩니다. 아, 그리고 그게 이제 오십오 세 때 뮌헨에서 초연이 되고, 어, 니체하고 첫 대면, 뭐 니체하고 관계도 굉장히 복잡한데 오늘 이제 말씀드릴 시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팔백육십구 년도에 라인의 황금이 뮌헨에서 초연이, 그 일막만 뮌헨에서 초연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장남 지그프리트가 태어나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불륜의 상태에서 장녀와 장남이 태어나게 됩니다. 천팔백칠십 년에 그 두 번 이막이 또 뮌헨에서 초연이 되고 정식으로 이제 코지마가 한스 폰 비로하고 이혼을 하고 바그너하고 결혼합니다. 그게 천팔백칠십 년이에요. 그리고 천팔백칠십 년에 평론, 아, 베토벤에 대한 글을 하나 쓰고 지그프리트 목가를 작곡을 하는데요. 그게 천팔백칠십 년이 베토벤 탄생 백 주년입니다. 베토벤이 천칠백칠십 년생이니까 그러니까 베토벤 탄생 백 주년을 기리기 위한 논문을, 어, 아주 장문의 논문을 씁니다. 그게 이제 베토벤, 에, 평론이에요. 아주 자세하게 쓴, 어, 베토벤에 대한 자기의 생각이죠. 어, 그리고, 어, 코지마가 비로하고 정식 이혼을 하고 결혼을 하죠. 그리고 이제 고해 크리스마스 때 코지마 생일 축하용으로 지그프리트 목가를 작곡해서 연주를 하고, 또 오후에는 베토벤 곡 중에서 육중주 곡이 있습니다. 그걸 연주를 한 겁니다. 그래서 천팔백칠십 년이 베토벤 탄생 백 주년을 기려가지고 아주 장문의 논문을 써냅니다. 그 다음에 제삼 막, 아, 지그프리트가 완성이 되고 바그너 협회가 만들어집니다. 오페라의 운명이라는 책을 내고, 아, 토, 독일이 최초로 이제 통일이 되죠. 비스마르크에 의해서 천팔백칠십일 년에 통일이 됩니다.
천팔백칠십이 년도에 바이로이트로 이주를 갑니다. 그리고 축제극장, 극장을 하나 짓죠. 그러니까, 어, 루드비히 이 세가 바그너에게 바그너의 작품들을 연주할 수 있는 그런 극장을 따로 만들어줍니다. 왜냐하면 곡이 규모가 워낙 커서 다른 극장에서는 공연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바그너 자신이 설계를 하고 자기가 그걸 합니다. 그래서 기공식 때 베토벤 구 번 교향곡이 또 연주가 되고, 어, 논문도 또 이렇게 쓰게 됩니다. 이게 이제 바그너의 집입니다. 집인데 저 집에, 이 집도 물론 루드비히 이 세가 만들어준 집이죠. 그래가지고, 어, 이 집은, 어, 집은 집 이름을 지어요. 반프리드. 반은 광기고 프리드는 평화거든요. 광기와 평화 이런 집입니다. 그래서 저 앞에다가 글씨는 잘 안 보이는데 이 집 이름은 내가 지었노라. 반프리드. 저기 있고요. 또 반프리드입니다. 그 설명입니다. 나의 광기가 평화로움을 찾은 곳. 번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좀 특이한 사람이죠. 자기 집 이름을 광기와 평화로 짓고 자기의 광기가 평화로움을 찾은 곳이라는 안식처라는 이런 글귀를 남기고 있습니다. 천팔백칠십삼 년도에 그 극장이 완성이 됩니다. 완성이 되고, 어, 완성이 됐을 때 브루크너로부터, 어, 헌정을 받습니다. 브루크너가 또 완전히 바그너 매니아였어요. 그리고 육십일 세 때 신들의 황혼, 어, 니베룽의 완지, 어, 니베룽의 반지 중에 마지막 곡이죠. 그게 완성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저택에, 에, 사월에 입주를 하게 되고, 지금 말씀드렸거든 광기의 안식, 반프리드 이렇게 됩니다. 요게 이제 그 축제 극장입니다. 요게 이제 바그너의 곡을 작곡하기 위해서, 아, 공연하기 위해서 루드비히 이 세가 돈을 다 대줘가지고 바그너가 설계를 하고 지은 축제 극장이에요. 여기서 이제 바이로이트 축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바그너 흉상이 여기 있고요. 요게 이제 거기에서 축제를 하기 전에 베토벤 구 번 교향곡을 연주하는 극장은 따로 있습니다. 여기에서 구 번 교향 연주를 하고 축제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천팔백칠십육 년도에 축제극장이 완성이 되고 그 니베룽의 반지, 그게 사 일 동안 네 시간씩 전국 초연이 됐습니다. 아주 역사적인 사건이었죠. 국가적인 행사였어요. 저때 독일 황제 빌헬름 일 세도 참석을 하고 루드비히 이 세 물론 참석을 하고 브라질 황제도 초청을 받아가지고 페드로 이 세가 왔고, 그 다음에 유명한 작곡가들 안톤 브루크너, 차이콥스키, 그리크, 또 철학자 니체, 이런 유명 인사들이 다 참여를 한 그런 대축제였습니다. 그리고 그 공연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파르시팔, 어, 작곡, 이제 마지막 곡이라고 할 수가 있죠. 저기에서는 이제, 에, 음악과 문학과 철학과 종교 모든 게 통합이 되는 그런 그 곡이 파르시팔입니다. 아, 그리고 작곡을 하고 팔십일 년에 이태리로 어, 여행을 가서 또 저술 작업도 하고요. 또 너 자신을 알라 종교에 대한 관심이 많아집니다. 아, 종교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종교와 철학과 문학과 음악 이런 걸 통합을 하는 이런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종교에 대한 태도도 어, 어떤 종교적인 이런 거라기보다는 철학적인 입장에서의 종교관 이런 입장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베토벤과 상당히 유사한 종교관입니다. 베토벤도 어, 철학적 종교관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도 어, 베토벤이 모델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팔백팔십이 년도에 파르시팔이 완성이 돼가지고 어, 바이로이트에서 어, 초연이 됐습니다. 근데 저 파르시팔을 어, 작곡을 했을 때, 연주를 했을 때 이 파르시팔은 바이로이트에서만 공연을 하라 이렇게 메모를 남겨놨어요. 왜냐하면 이 곡은 축제극장의 음향이 갖춰져 있지 않으면은 연주를 공연을 할 수 없다 이런 거였죠. 그죠? 그래서 거기서만 공연하라 이래가지고 한동안 어, 바이로이트에서만 공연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삼 년에 뉴욕에서 첫 공연이 됐고 천구백십사 년에는 이제 저작권이 없어지는 바람에 다른 데서도 어, 공연이 됐지만 초기에는 저 곡은 바이로이트에 가야만 들을 수 있는 그런 곡이었습니다. 그래서 천팔백이월 십삼 일 날 베니스로 여행을 갔었는데 에, 거기에서 협심증 어, 발작으로 어, 사망을 하게 됩니다. 어, 사 일 후에 바이로이트로 운구가 왔고 어, 이 개월 후에 에, 브루크너가 교향곡 칠 번의 이 악장을 바그너를 애도하는 코다를 어, 삽입을 해가지고 헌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은연중 자기의 죽음을 예감을 하고 알게 모르게 에, 일생을 정리한 세월 그런 거였고, 특히 이제 에, 종교와 어, 관계가 되는 곡들 이런 생각을 많이 갖게 되고, 이런 삶도 베토벤의 후기의 삶과 상당히 유사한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